오늘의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선생님, 제가 핸드폰을 바꾸려고 하는데 어디 제품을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. 네, 제가 추천드리는 상품으로는 LG U 플러스입니다. LG U 플러스의 유플닷컴에 들어가시면은 3분 만에 단말기 선택, 요금제 선택, 그리고 가입 신청까지 가능합니다. 거기에 24시간 365일 상담도 가능하죠. 고객의 항상 편의를 생각하는 LG U 플러스입니다. 거기에 유독이라는 컨텐츠로 여러분의 쇼핑과 생활, 교육 등을 다 한 번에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러니 좋지 않을 수가 없죠. U 플러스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네, 오늘도 어떠셨나요? 즐거우셨나요? 저 또한 여러분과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제가 당신의 친구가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잘 가요.